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자, 국회 본회의에서 채상병 특검법안이 야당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일단 현재 공수처하고 경찰에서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보고 아, 그것이 어떻게 뭐 마음에 안 든다든지 문제가 발견되면 그때 가서 특검을 하는 것이 맞다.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특검을 먼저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다. 라면서 저 야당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어, 문제를 제기해 왔지만 결국 이제 야당의 지금 의도는 무슨 뭐 진상조사 이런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윤석열 정부를 흔들고 그 다음에 더 나가서 수의 힘을 이용해서 어떻게 자, 윤석열 정부를 좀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런 그 의도까지 지금 어, 깔려있는 이들의 이런 그 강행 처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인가, 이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인데 정진석 비서실장이 이제 에, 입장을 발표했는데 아, 윤석열 대통령이 합의가 아닌 일방적으로 수의 힘으로 야당이 통과시킨 채상병 특검법을 거부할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커 보입니다. 정진석 비서실장은 죽음을 이용한 나쁜 정치다, 악용한 나쁜 정치라고 지금 이제 민주당과 야당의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협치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민주당이 입법 폭주를 했죠. 그 다음에 열세 차례 특검 중에 여야 합의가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지금 그 좋은 관례를 지금 선례를 깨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문제가 되는 게 지금 공수처하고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이제 소위 말하는 어떤 그 수사 외압 이 부분을 이제 지금 수사를 하고 있고, 경찰은 그 과실치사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걸 좀 지켜본 뒤에 그 다음에 뭐가 내용이 좀 문제가 있다 하면 그때 하면 되는데, 어, 수사기관을 저 제끼고 별도의 특검을 해서 한다. 이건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거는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국민 세금을 낭비하는 것이기도 하고, 한 번도 없었던 이런 그 무리수를 두는 거는 이 저 의도에 정치적 음흉한 계산, 계략이 깔려 있는 것이다. 자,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향후에 엄중 대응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어요. 결국은 거부권을 시사한 것으로 봅니다. 지금 뭐 윤재옥 원내 대표도 거부권을 건의할 수밖에 없다, 아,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이게 이제 대통령실로 가고, 어, 그런 과정에서 대통령이 검토를 할 텐데, 요게 이제 다시 국회로 왔을 때 재표결 과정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관심사인데, 열여덟 석이 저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어, 재표결을 해도 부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열여덟 명이 이탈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어, 지금 요번에 총선에서 배지가 날아간 의원들도 있고 하지만, 그러나, 아, 민주당의 이 같은 그 포악한, 아, 정치 행태, 에, 일방적인 독주, 여기에 대해서, 어, 손을 들어줄 그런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어, 저는 별로 없을 것으로 보고, 물론 몇 명의 의원들은, 어, 재표결이 오면은 자기는 찬성하겠다 이러고 있지만 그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공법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국민들 상대로 해서 어, 일단 그 알려야 되겠죠. 지금 민주당의 행태가 상당히 그 정치적인 계략이 있는 것이다. 이게 국회에서 통과되는 이 과정에서 어떻게 문제가 있고 그동안에 그 국회의 관리와도 맞지 않고 특검에서 민주당이 가장 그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바로 그 공수처에서 수사하고 있는 대통령실의 어떤 수사 외압 이 부분인데요. 지금 그 해병대 수사단이 수사권이 없어요. 문재인 정권에서 어, 법이 고쳐져 가지고 군내에서 어떤 사망사고의 경우에는 수사권이 없는 것으로, 군의 수사권이 없는 것으로 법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수사 외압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 그동안 어, 대통령실이나 국민의힘에서 국민을 상대로 해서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알리는 노력이 사실 굉장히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오해가, 오해를 낳고, 어, 이런 것이 이번에 총선에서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보는데, 어, 그런 부분은 뭐 앞으로 진짜 좀 더 적극적으로 국민에게 그 부분을 알리는 이런 그 자세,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고, 그리고 이게 무슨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범인을 은폐한다든지 이런 뭐 의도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것이죠. 상식적으로 보면은 이 지금 저 수해가 나가지고 거기 그 봉사 나왔다가 안타깝게 죽음을 저 당한 것인데 누가 가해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식적인 수준에 보더라도 이거 가지고 이렇게까지 이들이 지금 법을 만들고 하는 것은 이 정치적인 계략이 많이 깔려 있는 것이죠. 바로 자신들의 사법 리스크 이 부분 때문에 결국 이걸 통해서 윤석열 정부를 흔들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함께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는 이런 노력이 좀 병행되면서 이렇게 대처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재표결을 통해서 이것이 이제 다시 부결이 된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십이 대에서 다시 이들이 이제 이 법을 통과, 이 법을 저 처리를 할 텐데, 그렇게 되면 이제 패스트 트랙으로 넘기고, 이렇게 해서 최소 육, 칠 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고-, 지금 공수처하고 경찰에서 자, 이 부분을 수사를 하고, 하고 있는데, 에, 상당 부분 수사 내용이 나올 수가 있어요. 공수처는 공수처대로, 뭐 경찰도 그렇고, 특히 이제 공수처에서 하고 있는 무슨 뭐 대통령실에서 이 해병대 수사단에 무슨 외압이 있었니 없었니, 이 법리적인 문제인데, 그 실질적인 내용도 있지만 법리적인 문제, 아, 이런 부분들인데, 아, 국회로 넘어온다고 해도, 아, 일찍 잡아도 칠, 팔 개월 뒤가 될 겁니다. 요번에 부결이 되면, 아, 그 기간 동안에 상당 부분 수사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렇게 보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수사 외압이라는 게 아니고 군에서 어떤 그 정당한 지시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측면이 굉장히 강한 것이고, 무엇보다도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수사 외압이라고 볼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없기 때문에 달리 어떤 뭐 여기서 이 지금 공수처 수사를 통해서 다른 결론이 나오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국민들에게 저 알려지고 이렇게 되면은 분위기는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지금 바로 이재명과 조국에 대해서 현재 그들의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수사가 지금 지-, 진행 중에 있는데, 특히 이제 예, 조국은 앞으로 칠, 팔 개월 뒤면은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고, 그다음에 이재명도 지금 크게 두 가지가 지금, 어, 칠, 팔 개월 내에 결론이 날 겁니다. 뭐냐면 위증교사 사건 있죠. 요 위증교사 일 심이, 어, 많이 잡아야 삼, 사 개월, 사, 어, 사, 어, 그 정도 되면은 일 심 유죄가 이건 무조건 나올 가-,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왜냐하면 그 핵심 공범자가, 어, 증거를 다 지금 제출을 했고, 어, 법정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진술을 자백을 했기 때문에 다른 결론이 나올 수가 없고, 중요한 녹취록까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이재명의 음성이 담긴, 그래서 이재명의 위증교사, 아, 이 부분 관련해서, 어, 앞으로 한 삼, 사 개월 뒤면은 일 심 결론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조국은, 어, 지금 보면 이제 대법원 최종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들의 사법 리스크가, 아, 다시 한번 국민들로부터 이제 확실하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전달이 되면서, 어, 이, 이들이 이게 불법 세력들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분명하게 각인될 수가 있고, 거기에 이제 공수처의 수사 결과까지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아, 이들의 이런 그 행태가 보면은 정부가 지금, 어, 지금 이제 설명하고 있는 대로 정치적인 이 정부 흔들기, 자신들의 그 사법 리스크에서 좀 빠져나가기 위해서, 아, 이런 의도적으로 정부 흔들기 의도가 강하다, 이런 생각도 국민들 사이에서 충분히 확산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또 이화영에 대해서, 어, 유월 칠일 날 일 심 선고가 나옵니다. 이화영. 요것도 이제 바로 그저 핵심 몸통이 이재명이기 때문에 자, 이월 칠일 이후에 수원지검에서, 어, 이재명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대북 불법 이 송금 쌍방울 통해서 북한에 백억을 보낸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가 속도를 내게 돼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 국민들에게, 어, 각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기 때문에 공수처의 수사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 속도를 내고 드러나면서 이제 잘잘못이 이렇게 해서 법적으로 가려지고 경찰 수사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상황이 되면은, 어, 국민들 여론도 상당히 달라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황은 상당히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정공법으로 나가고 당당하게 나가면 된다. 그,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